안녕하세요, 이지입니다. 오늘은 이태원클라쓰에 나온 장근수님 머리를 한번 해볼게요. 시작 전에 장근수님 헤어스타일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런 내린머리 시스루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일단 컬들이 여러 방향으로 섞여 있어서 단조롭지가 않고 옆머리가 많이 붙어있는 편이어서 다운 펌을 하시고 나서 스타일링 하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스타일링 한번 해볼게요. 일단 머리를 모으지 말고 퍼트려주면서 말려주세요. 이제 앞머리를 얼만큼 가볍게 해줄지 이런 식으로 잡아가면서 나눠주세요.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첫 단은 뿌리 볼륨을 살리면서 해주시고 살짝 모아주며 컬을 주세요. 전체적으로 자연스러운 스타일이기 때문에 끝부분은 최대한 힘을 빼면서 말아주셔야 돼요. 두 번째 단은 가운데를 기점으로 왼쪽은 왼쪽으로 오른쪽은 오른쪽으로 뿌리 볼륨을 살려주시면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뿌리 볼륨만 살려주신 다음에 옆으로 빼주세요. 이 양 옆 부분은 살짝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단도 반복. 마지막 단은 그냥 머리를 퍼트려 주시면서 해주시면 돼요. 뒷머리 부분은 그냥 안쪽으로 굴려주시면서 볼륨을 주시면 돼요. 이제 다 뒤쪽 방향으로 가있는 이 윗머리들을 살짝씩 이렇게 안쪽 방향으로 바꿔줄 거예요. 그런데 너무 처음부터 끝까지 다 굴려서 방향을 바꾸지 마시고 원하는 방향으로 중간 부분만 살짝 굴려서 방향을 바꿔줄게요. 이쪽 방향으로 가고 싶으니까 일부분을 잡고 중간 부분만 살짝 굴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끝머리는 컬이 들어가지 않고 방향만 살짝 바뀌게 돼요. 이제 왁스를 한번 발라줄게요. 장근수님 머리는 회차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대부분 다 매트한 느낌이기 때문에 광택감이 많지 않은 왁스를 사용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 브리티시엠의 어반 매트 클레이를 사용해 볼게요. 이렇게 손가락에 덜어서 비벼주신 다음에 뒤에서부터 구겨주시면서 발라주세요. 밑머리를 살짝 걷어서 시스루 느낌을 좀 내주세요. 이제 손가락에 왁스를 조금 덜어주신 다음에 비벼주시고 부분 부분 뭉쳐주시면서 질감을 조금 살려주세요. 이제 옆머리를 한번 눌러줄게요. 이렇게 바람을 준 다음에 살짝씩 위로 올려주세요. 이제 액체 스프레이로 고정해 줄 건데 먼저 손에 조금 뿌려주신 다음에 옆머리에 발라주시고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옆머리가 눌려있는 상태로 고정이 잘 될 거예요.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뿌려주신 다음에 드라이기로 말려주세요.
오늘 스타일링한 걸 한번 요약해드리면 양옆으로 퍼트려주면서 말려주시고 뿌리를 살리면서 왼쪽은 왼쪽으로 오른쪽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머리를 전부 보내주신 다음에 바깥쪽으로 가있는 머리들을 부분 부분 잡아서 이렇게 안쪽 방향으로 컬을 넣어주고 광택 있는 왁스보다는 매트한 왁스를 이용해서 구겨주시면서 발라주신 다음 옆머리를 스프레이로 뿌려서 한 번 더 고정해주시면 이렇게 장근수 머리가 완성되게 돼요. 오늘 스타일링 중에서 어려우셨던 부분은 이 영상 댓글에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